여보, 오늘 뭐 할 거예요? 아침마다 들리는 이 질문 때문에 한숨이 나오시나요? 30년, 40년을 직장에서 보낸 남편이 갑자기 집에만 있게 되면서 아내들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혹시 이런 상황이 익숙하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이 거실에 앉아 있고, 점심때도 남편이 있고, 저녁에도 남편이 있고, 24시간 함께 있는 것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고 속으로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오늘은 정년퇴직 후 집에만 있는 남편 때문에 아내가 힘들어하는 이유와 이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상의 변화. 먼저 가장 큰 문제는 갑작스러운 일상의 변화입니다. 30년 넘게 직장 생활을 했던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집에만 있게 되면서 아내의 일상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그동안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을 가지며 나름의 루틴을 만들어 왔던 아내에게 남편의 상시 재택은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여유롭게 아침 뉴스를 보던 시간, 이제는 남편과 함께 해야 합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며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 이제는 남편 눈치를 봐야 합니다. 개인 공간의 침해. 두 번째 문제는 개인 공간의 침해입니다. 그동안 남편이 출근한 후 가졌던 여유로운 시간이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것은 이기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아내의 이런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함께 있는 게 좋지 않냐고 말하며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집안일에 대한 간섭도 큰 스트레스 요인입니다. 아내만의 방식으로 해오던 집안일에 대해 이것저것 지적하고 간섭하면 아내는 자신의 영역이 침해당한다고 느낍니다. 역할 혼란과 갈등. 세 번째 문제는 역할 혼란과 갈등입니다.
그동안 집안일을 담당해온 아내와 시간이 많아진 남편 사이에 역할 충돌이 발생합니다. 내가 해줄게라는 남편의 말이 고맙기보다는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크고 작은 일상 결정에 남편이 개입하면서 생기는 마찰도 있습니다. 장 볼 때 뭘 사야 할지, 집안 청소를 어떻게 할지, 친구들과 언제 만날지, 이런 일상적인 결정들에 남편이 의견을 내면서 아내는 자신의 자율성이 침해당한다고 느낍니다. 사회적 관계의 변화. 네 번째 문제는 사회적 관계의 변화입니다. 남편이 집에 있어서 친구들을 초대하거나 외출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모든 모임에 함께 참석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생깁니다. 아내의 친구들과의 만남에 남편이 함께 오면 대화 주제도 제한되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사라집니다. 남편 때문에 기존의 사회적 네트워크가 축소되면서 아내는 점점 고립감을 느낍니다. 감정적 스트레스. 다섯 번째 문제는 감정적 스트레스입니다. 항상 누군가 곁에 있다는 심리적 압박감이 가장 큽니다. 잠시라도 혼자 있고 싶은데 그런 시간을 갖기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취미나 여가 활동에도 제약이 생깁니다. 혼자 책을 읽거나 드라마를 보고 싶어도 남편이 옆에서 말을 걸면 집중할 수 없습니다. 남편의 우울감이나 무기력감까지 챙겨야 하는 부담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던 남편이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서 무기력해지는 모습을 보면 아내도 함께 우울해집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까요? 먼저 부부 관계가 악화됩니다. 사소한 일로 인한 잦은 다툼이 시작됩니다. 서로에 대한 불만과 원망이 쌓여갑니다. 정서적 거리감이 점점 증가합니다. 아내의 건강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우울감과 불안감이 증가하고 수면 장애나 식욕 부진까지 겪게 됩니다. 사회적 고립도 심해집니다. 부부 모두의 대인관계가 위축되고 가족 모임에서도 어색한 분위기가 됩니다.
지역 사회와의 연결고리도 약화됩니다. 해결책을 찾아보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남편을 위한 제안입니다. 새로운 취미 활동을 찾아보세요. 집 밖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 산책, 사진 촬영, 낚시, 골프 등 야외 활동을 추천합니다. 사회적 모임에 참여하세요. 동호회나 자원봉사 활동 등을 통해 새로운 인맥을 만들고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부 시간과 개인 시간을 명확히 구분하세요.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고 개인 시간의 필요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가사 분담을 협의하세요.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정하고 서로 간섭하지 않는 영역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내를 위한 조언. 아내들에게도 몇 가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차분히 표현해 보세요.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구체적인 상황을 설명하며 이해를 구하세요. 경계선을 설정하세요. 개인 시간과 공간의 필요성을 명확히 알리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하세요. 함께 새로운 활동을 찾아보세요. 부부가 공유할 수 있는 취미를 개발하면 긍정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상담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성공적인 노후를 위한 팁. 성공적인 노후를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서로 다른 리듬을 인정하세요. 은퇴 후 적응 기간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남편의 변화 과정을 이해하되 아내의 어려움도 인정받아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세요. 지난 수십 년간의 부부 관계를 재정립할 시간입니다. 서로의 변화한 모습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시도해 보세요. 셋째, 각자의 성장을 추구하세요. 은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부부 각자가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찾아가야 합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안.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계획표를 만들어 보세요. 오전, 오후, 저녁 시간대별로 각자의 활동을 정해보세요. 함께하는 시간과 개별 활동 시간을 명확히 구분하세요. 주간 계획을 세워보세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요일별로 활동을 정하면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역할을 찾아보세요. 남편은 집안일 중에서 자신이 담당할 수 있는 영역을 정해보세요. 아내는 남편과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활동을 찾아보세요. 소통의 중요성. 무엇보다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비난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당신 때문에 힘들다가 아니라 내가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식으로 표현하세요. 감정을 조절하며 건설적인 대화를 하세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함께 찾아보세요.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기. 이 시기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바라보세요. 지금까지는 직장 때문에 함께 보내지 못했던 시간을 이제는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부부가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세요. 주변 사례들, 실제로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한 부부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김씨 부부의 경우 남편은 등산 동호회에 가입하고 아내는 독서 모임에 참여하면서 각자의 사회활동을 늘렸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텃밭을 가꾸며 공통의 취미를 만들었습니다. 박씨 부부는 요일별로 역할을 나누어 월, 수, 금은 남편이 장보기를, 화, 목, 토는 아내가 담당하고 일요일은 함께 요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역할 분담으로 갈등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 전문가들은 이런 조언을 합니다.
은퇴 후 적응 기간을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로 예상하고 기다려보세요. 급하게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천천히 변화해 나가세요. 필요하다면 부부 상담이나 은퇴 준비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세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마음가짐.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를 통해 부부가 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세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정리하며 지금까지 정년퇴직 후 집에만 있는 남편 때문에 아내가 힘들어하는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많은 부부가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시기를 잘 극복하면 부부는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인생의 새로운 장을 함께 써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시니어 라이프 정보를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